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꾸렁꾸렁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또 한반도 최저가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포드의 몬데오 차량이고 이 점 영 트렌디 등급의 이천십오 년식 오만 사천 킬로미터 탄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지금 전국 최저가에 전국으로 봤을 땐 제가 차량 상태를 진짜 자부할 수 있을 만큼 차량 상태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색상은 흰색, 고급스러운 진주 펄 색상이고, 그리고 앞에 그릴 이렇게 보시면요, 와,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포드 마크부터 시작해서 여기 하단까지 보시면 이 널찍한 그릴이 진짜 몬데오잖아요. 이름이 좀 몬스터를 닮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안개등 보시면 되게 좀 날렵하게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시작해서 이 측면부 라인 쭉 찢어주시면요, 와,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진짜 손이 빌 것처럼 너무 윤이 나고 지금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완벽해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휠 너무 빛나서 쳐다볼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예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십칠 인치 알로이 휠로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 휠도 보시면 이제 이거는 좀 지워질 것 같아요. 음, 지워지네요. 네, 뒤쪽 휠도 완벽하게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딱 봤을 때 와, 되게 스포티해 보이고 이제 예전 차주분이 좀 젊은 분이 타시면서 관리를 계속했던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 진짜로 보시면 눈에 확 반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면부 공간이 어쩐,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후면부 공간 보시면요, 이렇게 좀 낮아요. 차체가 낮아서 공간은 넓은데, 넓은데 이쪽은 조금 낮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잔먼지 없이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알맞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기 매트도 또 새거도 있네요. 엄청나게 관리 상태 좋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아래 디퓨저까지 완벽하게 잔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도 보시면 날렵하고 좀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느낌 보시면요, 와, 진짜 너무 끝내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공간이 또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뒤쪽 공간 보시면 뭐 관리 상태가 진짜 누가 뒤에는 한 번도 안 앉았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시트적인 부분이 너무 짱짱하고 깔끔하고, 바닥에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되게 좋고, 그리고 썬팅지도 되게 고급 썬팅지인가 봐요. <laughs> 썬팅지도 알맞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다 봤으니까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차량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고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슝. 시동 소리 진짜 좋고요. 완벽하게 들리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와, 진짜 좋아요. 음, 키로수 보시면 오만 칠천이백팔십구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그리고 계기판도 전체적으로 되게 스포티해 보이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알록달록하게 보이는 계기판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일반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우회를 봤을 때 되게 깔끔해요. 여기 안경 부분 뭐 넣는 것도 깔끔하고 작동은 다 잘 되고요. 네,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또 이제 여기에 자그마한 불이 들어오는데 너무 아름답게 보이고 고급스럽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어컨 바람도 이렇게 온도 조절 여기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온도 조절하면은 이쪽에 나와요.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어, 에어컨 바람도 너무 잘 나오고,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조절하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양쪽에 이렇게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삼 단으로. 그리고 이제 가운데 보시면 되게 뭔가가 스포티해 보이고 스포츠카처럼 보이네요. 몬데오인데 되게 좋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모습이 이쪽에 다 비춰져요. 그래서 이제 센서들이 있어서 만약에 물체가 닿으면 띠띠띠띠 알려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네, 이쪽에 보시면 오토 스탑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주차 파킹 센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파킹 브레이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운데 보시면 고급스럽게 이렇게 보이고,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laughs> 관리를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여기 핸즈프리 기능 있고, 여기 볼륨 조절 버튼 있고, 그리고 여기 리미티드, 여기 캔슬, 크루즈 버튼 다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 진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쭉 찍어주시면 우에 너무 시원하게 열리는 썬루프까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진짜 이 차량 제가 추천드리는 게요, 포드 몬데오는 연비도 좋고 일단 차량 관리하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지금 이거는 관리를 계속 했던 차라서 진짜 앞으로도 오일류, 뭐 브레이크 패드 이런 것만 잘 갈아주시면 잔고장 없이 평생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소리가 어떤지 같이 한번 들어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 소리 듣고 있는데요. 이게 경유차잖아요. 경유차인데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진짜 좋고 전체적으로 뭐 기공액이나 다 알맞게 알맞게 다, 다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 관리를 너무 잘했던 차량이라서 추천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받고 내려서 정리해드릴게요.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지금 진짜로 눈물의 초특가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정말 발품 팔지 말고 이 영상을 보시면, 이 차량을 보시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여기 스펙 여기 이렇게 나가고 있거든요. 있는 그대로 지금 영상이 나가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빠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